오늘은 인간관계 속에 하나님 나라 세워가기 여섯 번째, 능력은 인정해줘라, 능력은 인정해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조현삼 목사님의 관계 행복이라는 그 책을 제가 인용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쏙 빼어 닮은 그 존재의 특징은 의, 진리, 거룩함입니다. 아, 그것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자원하여 순종할 수 있는 능력, 곧 자유, 참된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맡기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능력을 주셨습니다. 능력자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리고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는 이 주님의 통치권에 대한 대리통치에 대해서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을 이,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모두에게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은 다른 피조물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정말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이는 수십 자리의 수를 한 번에 암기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한 번 들으면 피아노를 그대로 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모차르트는 다섯 살부터 작곡을 했다 그러잖아요. 또 그림이나 문학적인 재능이나 과학적인 능력 얼마나 탁월한지 모릅니다. 달에도 사람이 갔다 왔고 이제 화성에 사람을 보낸다고 합니다. 생명체를 복제하거나 또 생성하고 또 에이아이를 통해서 지금 이제 인류 역사상 참으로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변혁 지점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하게 드러나는 재능뿐만 아니라 특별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각각에 맞는 능력을 주님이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상상력, 이것도 능력입니다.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 이것도 대단한 능력입니다. 관계의 능력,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잘할 수 있다. 또 순종도 능력입니다. 순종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순종할 수 있는 능력. 우리의 신앙생활도 정말 순종의 삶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 벽면에다가 그 순종에 관한 핵심적인 사항들을 좀 적어놓고 싶은 마음이, 마음도 있어요. 예, 앉아있으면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순종하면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열 몇 가지의 아주 중요한 가치가 있지만 핵심적으로 네다섯 가지가 중요해요. 첫째는 순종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불순종하는 사람은 내가 왕인 거예요. 그래서 순종은 신자들에게 너무 중요한 가치입니다. 주가 왕이시냐? 그럼 순종해야지. 그러니까 불순종은 내가 왕이라는 것이거든요. 내 뜻대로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실존에 관해서도 의문할 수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 되심으로 인정합니다. 뿐만 아니라 순종에는 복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세요. 예, 그 공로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종하도록 당근으로 복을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순종하면, 자, 요나가 니느웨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세상의 끝이라고 알려져 있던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그러다가 풍랑을 만나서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밤낮을 회개하면서 그가 어떻게 하죠? 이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자기의 원하지 않는 길로 가는 거예요. 이 말은 지금 북한 평양 중심부에 가서 김정은 회개하라, 안 그러면 다 죽는다 이렇게 얘기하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갈 사람 있어요? 그러니까 요나 욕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한 명도 없어요 지금. 평양에 가서 김정은에게 얘기해라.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순종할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물론 있겠지만 손을 안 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요나 욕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중에 요나 같은 사람 수준에도 도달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가 순종할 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포기됩니다. 그래서 순종은 자기 부인의 방편이에요. 곧 성화의 방편입니다. 순종하는 자가 성화에 이르게 됩니다. 왜? 내 고집이 꺾이고 주의 뜻이 성취되기 때문에.
또 성화는 놀라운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동역자로 쓰임 받습니다. 순종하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역사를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 순종함을 통하여 또 어떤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까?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하면 다 해드리고 싶잖아요. 순종의 삶을 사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지요. 성장반 교재를 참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순종도 능력입니다. 또 하나님과 채널을 열어놓고 사, 사는 것도 그것도 능력입니다. 기도의 능력, 얼마나 귀한 능력입니까? 또 손재주, 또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쓰는 것, 이런 것도 능력입니다. 생각을 통제하는 것, 사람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것, 이것도 능력입니다. 음식을 잘 만드는 것, 정리를 잘하는 것, 물건을 잘 파는 것, 꽃을 잘 가꾸는 것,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교회에서 이 참 우리 더 말하지 않겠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능력입니다. 돈을 버는 것, 어떤 사람은 열심히 해도 돈을 못 벌기도 합니다. 평생 그냥 근근히 예수 믿고 열심히 살면 먹고는 살 수 있습니다. 예수 믿고 열심히 살면 하나님께서 기본적인 복은 주세요. 그런데 재물을 얻는 능력의 차이도 있어요. 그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고 그것이 보이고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또 돈을 쓰는 것도 능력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벌긴 버는데 주님의 뜻대로 쓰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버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생각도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뜻대로 돈을 잘 쓰는 사람들, 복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중요한 점은 하나님께서 모든 한 사람에게 모든 능력을 다 주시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분명히 이 사람이 이런 은사도 있고 이런 능력도 있지만 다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물론 다섯 달란트 가진 사람도 있어요. 두 달란트 가진 사람도 있어요. 내가 보니까 나는 보잘것없이 조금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실 것은 많이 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적게 준 자에게는 적게 찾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이므로 이거 오 달란트 받은 사람이 일 달란트 받은 것처럼 하면 책망받아요. 여러분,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이렇게 보면 이 사람 오 달란트 받은 사람인데 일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순종하고 있어요. 그건 징계 사유예요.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하나님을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아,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는 없구나. 그래서 서로 합력하여 조화를 이루어 섬기도록 주님께서 디자인해 놓으셨습니다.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함께 해야 돼요. 함께, 함께. 이때 중요한 원칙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더 가지고 있는 것은, 더 많이 가지고 혹은 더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에게 엑스트라 분의 여러 가지를 더 주신 거예요. 우리의 존재가 뛰어나다고 우월감을 갖거나 지배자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그것이 부족한 이들을 채워주고 섬기고 그 공동체를 균등케 하는 자원하며 섬기는 은총의 도구로 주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리는 무엇이냐면 내게 없는 능력은 다른 사람에게 있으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귀하게 여겨 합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게 없는 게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네, 무엇을 가지고 계십니까? 무엇을 가지고 계십니까? 예, 내게 없는 것이 그에게 있습니다. 내게 없는 것이 그 사람에게 있습니다. 다 한 사람이 다 잘할 수 없어요. 그 사람에게 잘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예, 여러분, 어린이들을 왜 귀하게 여겨야 됩니까? 뱃속에 있는 태아들을 왜 귀하게 여겨야 됩니까? 그 태아, 그 어린이들이 이 땅에 어떤 사람은 대통령이 될 수도 있고 위대한 어, 복음 증거자가 될 수도 있고 과학자가 될 수도 있어요. 내게 없는 능력이 다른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은 혼자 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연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 나라를 세우고 그렇게 할 때에 각 분야에 위대한 사람들이 함께 도와줘야 됩니다. 혼자서는 못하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워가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서로 연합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근데 이때 그러면 다른 사람의 능력을 인정해주고 귀하게 여기고 협력해야 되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 장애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사람의 능력이 도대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 보셨죠? 뭐가 어떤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까 도대체? 외모의 능력이 있습니까?
또 어떤 지혜의 능력이 있습니까? 뭐, 뭐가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저 사람에게 어떤 능력이 있는가? 그게 잘 파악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내가 다른 사람을 인정한다고 해도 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또 달라요. 내가 저 사람 인정해 줬는데 그럼 저 사람도 나랑 합력하고 나를 인정해 줘야 되는데 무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어디서 많이 느끼죠? 가정에서 그렇잖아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 무시하잖아요. 내게 없는 능력이 그 사람에게 있는데. 그 사람, 특별히 아내분들은 남편분 돈 못 벌어오면 무시하잖아. 예? 확! 그래서 남자들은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너무너무 불쌍해요. 누가 돈 안 벌고 싶습니까? 안 벌고 싶은 남자들 누가 있느냐고. 물론 호의호식하고 그러고 그럴 수도 있겠죠. 어떤 남자들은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긴 있습니다. 돈 많은 부인 만나갖고 평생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런 남자들도 없진 않아요. 있어요. 많진 않지만 실제로 있어요. 그런 사람이. 또 여성분들 중에서도 어, 남편 얼굴만 잘생기면 된다. 내가 벌어오면 되지 뭐. 그런 여자들도 있어요. 제 가까이 있는 사람들 중에 있더라고요. 누구라고 <laughs> 말하진 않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요. 요즘 세상 그런 세상이에요, 여러분. 자, 이 두 가지의 장애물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첫 번째는, 아, 도대체 그 저 사람의 능력이 보이지 않는데, 그러면 그 능력을 인정해 줄 수가 없잖아요. 보이지가 않는데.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그 해결책은 사랑하면 그 사람의 능력이 보인다는 원리를 적용하면 됩니다. 사랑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더 알고 싶고 깨달아지고 작은 점이라도 그것을 귀하게 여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의 장점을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할 마음이 들어야 되죠. 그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람을 사랑하게 하면 그 사람의 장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장애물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아, 내가 그 사람을 인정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분 나빠요. 그러면 연합하기가 어려워요. 그 이럴 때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한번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자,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그냥 표면적으로 읽으면 이런 말씀 같아요. 내가 그 사람 인정해주면 어, 너희 남을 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럼 그 사람도 나를 대접해 줄 것 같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십일 절을 한번 그 앞에 절을 추가적으로 읽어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기도의 응답에 대한 내용이 십일 절에 적혀 있고 십이 절에 그러므로 이렇게 돼 있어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의 선지. 이게 무슨 말이죠? 아니, 내가 그 사람을 인정하고 귀하게 여기지만 그 사람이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이 십일 절 하반절과 십이 절을 합쳐서 읽으면 무슨 말이냐면 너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그 사람을 대접하면 누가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인정해 주겠다 이 말이에요. 너가 그 사람 인정해 주고 귀하게 여기면 그 사람이 너를 인정해 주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너를 인정해 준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너무도 귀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의역해 보면 내가 내게 구하는 것에 좋은 것으로 줄 테니 너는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좋게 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걸 풀어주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인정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인정받게 해주십니다. 또 다른 사람을 잘되게 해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잘되게 해주십니다. 다른 사람을 세워주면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며 이 말씀을 믿고 곁에 있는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행복하도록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놀랍습니다. 그 사람은 배은망덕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은 내가 그 사람을 존중해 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께 하는 것으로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인정해 주는 것, 하나님을 인정해 주는 것으로 받아주셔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그 사람 인정하지만 그 사람 나를 인정하지 않아요. 걱정 마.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인정해 주세요. 하나님이 갚아주세요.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하나님이 높여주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인간관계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내가 존중받지 못해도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세워주시고 은혜 주시는 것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남을 윤택하게 시킵니다. 근데 내, 내 것을 통해서 나눠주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데 왜 내가 부자가 되죠? 내가 윤택해지죠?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다른 사람을 인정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하는 것으로 받아주시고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것을 받아주시면서 우리에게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복을 내려주시고 즐거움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 우리에게 이렇게 주님을 대하듯이, 사람들을 주님을 대하듯이 섬기고 그렇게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해 주지 않더라도 내게 맡겨주신 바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내 성공만이 가장 중요한 가치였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의 행복한 것을 보면서 내가 행복해집니다. 이것을 훈련하는 것이 자녀의 성공을 보며 부모가 기뻐하는 것이죠. 이게 아주 가까운 훈련이에요. 근데 그것이 넓어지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시작하면 우리 같은 구역의 성도가 잘 되는 것을 보며 내가 기뻐해요. 어, 다른 교회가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내가 기뻐해요. 아니, 우리 예를 들어 우리 교회 옆에 어떤 교회가 개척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는 어, 막 일 년, 이 년, 삼 년 만에 엄청나게 막 부흥이 됐어요. 그러면 그것을 보면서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듭니까? 좋은 마음이 들어요? 안 좋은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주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가 누군가를 인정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축복하고 그리고 귀히 여기고 협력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계속 살아가 보면 그 사람들의 성공과 부흥과 열매 맺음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기쁨에 나도 함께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행복하기 원하는, 원하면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야 되고, 여러분이 인정받고 싶으면 다른 사람을 인정해 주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정하셔서 높이 들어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 진리를 모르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기 대신 자기를 행복하는 데 몰두시킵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 행복하고, 내가 이렇게 해야 성공하고, 나, 나, 나. 근데 성경의 원리는 거꾸로예요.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라. 다른 사람을 존중해줘라. 다른 사람을 인정해줘라. 다른 사람을 높여줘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높여주시겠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것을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인정하면 인정받습니다. 축복하면 축복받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갈 때 이, 이 집에 평안을 빌어줘라. 그런데 이 집에 그 평안을 받지 못할 상황이면 그 빌어준 평안이 내게 돌아올 것이다. 그래서 이런 원칙은 신앙생활에 여러 곳에 적용돼요. 여러분, 앞으로 질병에 대해서 걱정이 됩니까? 그러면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십시오. 여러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 노년에 병 안 걸리게 해주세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왜? 그 사람이 받을 만한 자들이면 그 기도가 성취될 것이지만, 그러나 받지 못할 상황이면 그 기도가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고 응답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청년도, 이 학생도, 그리고 이 성도님도 하나님 복을 내려주십시오. 하늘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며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게 하여 주십시오. 그 사람이 받을 만한 사람이면 그 사람에게 그 복이 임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 빌어준 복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그런데 돌아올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기도의 자리에 와서, 아니 나 기도할 것도 바쁜데 무슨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합니까? 영적인 원리를 알지 못하면 그런 우둔한 대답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다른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다른 핍박받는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럴 때 그 기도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우리의 위경 가운데 주님이 건져주시고 살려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인도에서 계속 편지가 와요. 어떤 지역의 현지인 사역자, 우리 그 갭성교회랑 연관돼 있는 그 지역 있는 곳에 성, 그, 어, 지금 막 구타당하고, 그 지금 일주일에도 몇 번씩 편지가 와요. 지금 계속 동네에서 막 사람들이 구타하고 그 막 피 흘리고 그런 사진들, 지금 연결되어 있는 현지인 사역자들, 그러한 사람들이 박해가 심한 지역에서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여러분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면 여러분의 위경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이 모든 것들은 연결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축복해주고, 그 사람을 위하여, 그 아픔을 위하여 함께 동참해주고, 그리고 그 질병의 치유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줄 때, 우리가 질병에 걸렸을 때, 우리가 위경에 있을 때, 우리가 낮아진 자리에 있을 때 주님이 높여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치료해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영적인 원리를 아는 자마다 그러니까 도고자가 되고, 영적인 원리를 아는 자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게 되고, 영적인 원리를 아는 자마다 내게 주신 것으로 다른 사람을 나누며 그 사람들을 인정하며 세워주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부터 여러분이 인정해 주세요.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그를 칭찬해 주세요. 그와 합력하고 귀하게 여겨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정하고 귀하게 여겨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이번 주 우리 학생들 학교 갈 때 친구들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를 인정해 주십시오. 칭찬해 주십시오. 그가 나를 인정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직장에서, 예, 어때요? 신입생, 신입생이 아니죠. 그 신입사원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몰라 막, 예, 화가 납니다. 속이 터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책망하는 길도 있지만 그를 위해 기도해 주면서 그의 장점이 무엇인지 그것을 인정해 주고 그를 세워주고 축복해 주면 그 사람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고, 여러분은 사람을 얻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미소 지으시며 우리를 인정해 주고 높여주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 내려주실 줄 믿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